안녕하세요, 말랑젤이에요. 여러분, 내일이 무슨 날이죠? 맞아요. 바로 어린이날이랍니다. 어린이날에는 엄청 좋은 날이죠. 그래서 오늘 사온 것들로 만들기 같은 걸 해볼게요. 제가 미리 해놓은 게 있는데, 짜잔! 엄청 이쁘죠? 그래서 딴 것도 해볼 거예요. 다른 거는 슈팅스타 몰랑몰랑 몰랑몰랑 스티커를 해볼 거예요. 스티커가 여기 이걸로 해볼 건데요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하츄핑은 어디에다가 놔둘까요? 하츄핑은 하츄핑에 딱 맞는 자리를 선택하고 싶은데요. 제가 하츄핑이라면 여기에 있고 싶습니다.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 하프 옆에 있고 싶어요. 그 반짝반짝 캐치 티니핑 아시나요? 거기에 하츄핑이 하프, 소품이 하프잖아요. 그것처럼 가운데에 하프가 있어가지고 전 여기를 선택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놔뒀습니다. 그 다음은 반짝핑. 반짝핑은 딱 자리가 있어요. 여기 가운데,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문 있잖아요. 왜냐하면 뭐더라? 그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1화에 그 반짝핑이 퀴즈를 풀잖아요. 그 문의 그 자리입니다. 그 자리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습니다. 그 다음은 빛나핑. 빛나핑은 여기에다가 붙여주고, 그냥 일단은 다 붙인 다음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여러분들은 이렇게 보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점점 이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마지막에 퀴즈를 하나 낼 건데요. 그 퀴즈를 한번 맞춰보세요.
여러분, 마지막 몰래핑. 몰래핑을 마지막으로 몰래핑을 한번 해볼게요. 몰래 몰래 훔쳐 훔쳐 몰래. 귀엽죠? <laughs> 마지막 몰래핑은 어디에다가 둘까? 여기에다가 공개하겠습니다. 짜잔! 자, 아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그네핑 혼자 있죠. <laughs> 댄스핑은 여기에서 춤추고 있고, 아롱핑은 다롱핑이랑 같이 놀고 있고, 고고핑은 여기 도로인가? 도로 같은 곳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몰래핑은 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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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 있고, 뿌쭈핑은 별을 보고 있습니다. 여기에 아래로 보고 있죠? 아래를 보고 있습니다. 별. 그리고 함께핑은 다리를 건너고 있고요. 딩동핑은 <laughs> 날아다니고 있고요. 고마핑은 여기에서 뭐를 하고 있습니다. 로로핑은 여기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자, 다 됐고요. 아, 맞다. 여기 뒤에도 있었네요. 뒤에도 나중에 뒤에도 꾸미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 됐고요. 그럼 두 번째로 할 거는 큐티 스티커북. 제가 스티커 하는 걸 가장 좋아하거든요. 자, 그러면 뜯겠습니다. 뜯어보겠습니다. 이게 보니까 종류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막 다 하지, 다. 그래서 제가 어디에다가 할 겁니다.
짠. 이 도화지 같은 거에다가 꾸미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아무것도 없는 거에다가 이 스티커로 꾸미겠습니다. 오로라핑, 왕자핑도 있을 거로 기대하고 있을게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엄청 많아요. 첫 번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다 꾸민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쁜 게 너무 많아요. 메모 스티커도 있어요. 스페셜 스티커도 있고, 꾸미기 스티커, 마테 스티커도 있습니다. 아이콘 스티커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<coughs> 뽀뽀핑을 좋아해요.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꾸며보도록 할게요. 구경도 많이 있으니 <gasps> 오로라! 오로라! 프린세스 오로라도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왕자핑도 있고 오로라핑도 있고 하츄핑도 있고 앨범 볼륨 스티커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여러분들은 좀 이따가 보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일단 이렇게 계속하고 있겠습니다. 저 기침이 심해서 기침을 해도 이해해주세요. <coughs> 자, 근데 이게 제가 하는데 시간이 오래될 것 같아요. 과연 제가 한 시간은 몇 분일지 공개되네요. 궁금하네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티니핑들도 놔두겠습니다. 이렇게 사이사이에 놓고 얘네들이 너무 이뻐요. 귀여워. 뽀뽀핑은 여전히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. 프린세스 오로라도 너무 이뻐요. 요번에 나온 그 티니핑 26화가 끝이더라고요. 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아쉽습니다. 그치만 다음 시즌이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인가? 그게 나온다고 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시간이 너무 가는 거 아닌가요?
일단 여러분, 이 정도까지는 했습니다. 아니, 이게 자리가 공간이 너무 많아요. 빨리빨리 하고 그 다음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붙인 스티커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티니핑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붙인 거예요. 뭔지 궁금하죠? 다음 찍을 동영상에서 제가 좋아하는 티니핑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맞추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 <coughs> 지금 이 정도 붙였습니다. 공간이 너무 많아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여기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티니핑이 있습니다. 맞춰보세요. 하츄핑? 아니면 유리핑? 누굴까요? 맞춰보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그냥 뭐 이거인데요. 근데 이거는 <coughs> 뭐 붙이는 게 아니어서 마지막으로 제가 엄청 이쁜 걸 공개했습니다. 3, 2, 1. 짜잔! 너무 이쁘죠? 옷은 제가 미리 입힌 거고요.
제가 사실은 그 로블록스 아시나요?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에서 <coughs> 로블록스 입양하세요에서 제가 사실 아이돌 지망생 역할로 맡고 있는 말랑젤입니다. 그 입양하세요 이름이 바로 키링이라고 하는데요. 유키링이에요. 유키링입니다. 얘가 그래서 얘 이름을 키링이로 지은 겁니다. 그래서 얘 옷 갈아입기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옷을 벗고 이 옷으로 갈아입을 겁니다. 이쁘겠죠? 그럼 바로 고고! 자, 일단 이거를 이거 뭐냐 그 치마를 벗고요. 치마 벗고 제 옷을 벗어줍니다. 이 리본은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 냅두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그 팬티가 있어요. 팬티가 있고요. 팬티는 이렇게 <laughs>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옷이 다양하게 있거든요. 이 핀이 여기에는 핀이 있어요. 핀도 꽂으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거를 이게 빠졌네요. 아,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. 일단은 있는 핀들은 다 빼주고요. 있는 핀들은 다 빼줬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옷을 갈아입겠습니다. 옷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, 일단은 이거 팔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이거 너무 큰 거 아닌가? 너무 큰 거 아닌가? 아, 이렇게 접어야 되겠네요.
일단 먼저 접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도 접어주겠습니다. 또 접었습니다. 이제 입혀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 팔에 해서 해주고, 리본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리본 빼주고, 이게 <laughs> 이렇게 돼버렸어요. 원래 이게 앞머리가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됐어요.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, 아니, 머리가 너무 난장판이에요. 난장판. 그래서 머리를 <laughs> 조금 정리를 해주고 해줬다. 됐다. 머리가 너무 엉망이어서 다음에는 머리를 이쁘게 하고 해야겠어요. 이제 이거를 해주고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해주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고, 이렇게 해주고, 이제 이거를 팔에다가 먼저 팔에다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맞는 것 같은데요? 뭐지? 이게 안 들어가져요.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데요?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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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이제 이거만 하면 됩니다. 이거를 이제 이렇게 꽂으면 완성. <laughs> 이제 이 머리핀을 꽂겠습니다. 머리가 꼬여가지고 이게 머리가 꼬여서 잘 안 되지만 해냈습니다. 짠! 이게 근데 흔들흔들거려요. 그래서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다음에도 귀엽고 깜찍한 말랑젤이 아니 키링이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안녕.